일본을 경악하게 만든 한국의 게임체인저 계획. 이게 실전 배치되면 일본의 공군과 해군은 한국을 이길 수 없다. 내일 독도에서 한국과 일본이 군사 충돌한다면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충격적이겠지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한국의 완패로 끝나게 됩니다. 한국은 일본 공군의 제공권을 장악당하고 압도적 차이의 해군 전력에서 밀리며 완패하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알기 쉽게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한국과 일본은 전 세계적으로도 손꼽히는 군사 강국입니다. 이천십구 년 글로벌 파이어 파워의 자료에 따르면 일본이 육 위, 한국이 칠 위로 군사력 순위는 일본이 조금 우위에 있지만 두 국가는 강력한 군사력을 보유한 군사강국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다만 한국과 일본의 군사력과 전략은 전혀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은 북한과 휴전 상황이라는 특수성으로 전 세계적으로도 손꼽히는 최강의 특수부대와 육군 전력을 보유 중입니다. 중국이 한반도의 통일을 바라지 않는 것도 통일된 한국의 강력한 육군과 국경을 마주하고 싶지 않은 것도 이유 중 하나라고 합니다. 반면 일본은 공군과 해군 전력이 매우 강하며 한국을 압도합니다. 일본은 본토를 방어하기 위한 목적으로 공군과 해군을 중심으로 전력을 강화해왔습니다. 우선 두 국가의 공군을 비교해보면 일본이 한국과 비교해서 최신의 기체를 중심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인 에프 삼십오만 놓고 봐도 한국은 이천이십일 년까지 사십 대 도입, 추가 이십 대 도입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이미 사십이 대를 보유 중이며 미국으로부터 추가 백오 대를 구매한 사실이 올해 트럼프 대통령과의 미일 정상회담에서 발표되었습니다. 오 세대 전투기에 육십 대, 백사십칠 이란 숫자에서 알 수 있듯이 아무리 파일럿의 능력이 뛰어나도 한국이 일본에게 제공권에서 밀릴 수밖에 없습니다. 해군에서도 한국은 현재 일본에게 절대적인 열세를 보이며 일본 해군과 전면전에서 당해낼 수 없습니다. 현재 해군 함정의 숫자나 이지스함, 잠수함 등에서 일본이 한국에 비해 이 점 오 배 정도 많은 규모이며 세계 십삼 위 수준으로 평가되는 한국 해군이 세계 사 위 수준의 일본의 해군을 일 대일로 싸워 이길 수 없습니다. 그나마 공군에서 제공권이 확보되면 공중지원을 통해 승산이 있을 수 있지만 제공권마저 일본에 밀리는 상황입니다.
내일 독도에서 현재 공군과 해군 전력만으로 일본과 전쟁이 벌어진다면 한국은 일본에게 뼈아픈 패배를 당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최근 발표된 한국의 게임체인저 계획은 동북아의 안보 지형을 뒤바꿔 놓을 만큼 충격적이어서 일본, 중국을 당황하게 만들기 충분했습니다. 바로 한국형 핵잠수함과 초음속, 극초음속 미사일의 개발입니다. 한국은 이천이십 년 배치를 목표로 초음속 미사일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 해군이 보유한 미사일의 속도로는 일본 해군의 이지스함과 공중조기 경보기의 방공망을 뚫지 못하지만 초음속 미사일은 이야기가 다릅니다. 마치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처럼 작은 미사일 하나가 음속의 다섯 배가 넘는 속도로 날아가 일본의 함정을 타격할 수 있게 됩니다. 초음속 미사일은 아무리 일본의 방어 시스템이 견고하다고 해도 현재의 기술로는 방어가 쉽지 않습니다. 작은 미사일 하나로 적군의 핵심 항모를 피격하여 침몰시킬 수 있으며 전의를 상실하게 만들 수 있는 무기인 셈입니다. 거기에 추가로 한국은 극초음속 미사일도 개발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극초음속 미사일은 현재 미국의 엠디 시스템으로도 막아낼 수 없는 치명적인 전략 무기입니다. 일본보다 먼저 개발에 착수하여 빠른 시일 내에 실전 배치를 목표로 하고 있는 핵잠수함 역시 동북아의 안보 지형을 변화시킬 한국의 대표적인 비대칭 전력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무한동력에 가까운 핵잠수함을 통해 한국 해군의 작전 범위는 방대하게 넓어집니다. 일본의 동서남북 어디로든 접근할 수 있고 탑재한 사거리 오백에서 천 킬로미터의 초음속 미사일로 일본 전역과 일본 함정을 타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국이 현재 개발 중인 사거리 삼천 킬로미터, 탄두 중량 이 톤의 현무사는 마하 십의 속도로 지상에 낙하하여 적진을 타격하는 전술핵 무기급 전략 무기가 될 것으로 평가됩니다. 유사시 적진의 주요 군사시설 및 기반시설에 치명적인 타격을 줄 수 있는 게임체인저 무기입니다. 앞서 설명한 게임체인저 무기를 실전 배치한 한국과 일본이 전쟁을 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일본과 한국의 군사 충돌 시 한국의 초음속 미사일에 일본 해군 함정은 큰 타격을 받게 되며 상당수의 함정을 잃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사거리 삼천 킬로미터의 현무미사일에 의해 일본의 주요 군사시설과 핵심시설이 파괴되면 일본은 최강의 한국 특수부대와 한국 육군의 상륙을 막지 못하게 됩니다. 한국군이 일본에 본격적으로 상륙하기 시작하면 일본은 한국 육군의 화력을 감당하지 못하고 전쟁은 싱겁게 끝나게 됩니다. 이렇게 한국은 영리하게 적은 비용으로 비대칭 전력을 증강하여 동북아에서의 안보 균형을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알기 쉽게 였습니다. 감사합니다.